안녕하세요. 정직하고 바른 무당 별상마마연구소입니다.
자, 이제 무더위가 살랑살랑 좀 가시면서 이제 명절도 지났고 이제 뭐 아침 저녁 날씨가 좀 쌀쌀해졌지만은 요맘때쯤 되면은 이제 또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이 올 한 해 하반기 운세도 선생님 알려주셨지만은 이 다가오는 2026년도 병오년의 신년 운세를 미리들 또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내가 이제 다음 해에는 내 운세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이 쥐띠분들의 다가오는 2026년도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한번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지혜롭고 판단력 좋으신 쥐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026년 병오년 붉은 말띠의 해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년 병오년 후회 없이 보내고 싶으시다면 별상마마연구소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떻게 도와주실 건데요?
후회 없이 2026년 보내실 수 있도록 쥐띠분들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할지, 어떤 부분에서 내 기운이 더 잘 좋은 기운을 받아서 금전이든 직업이든 사업이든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는지, 자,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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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우리 쥐띠 여러분들, 말은, 쥐와 말은 서로 상극관계입니다.
네.
오행상의 쥐의 물은 말의 불의 기운이 정충하기 때문이죠. 그 영향으로 병오년, 우리 쥐띠 여러분들에게 충살이 들어와요.
네.
변화와 이동, 갈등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네. 네. 네.
이 말인 즉슨 곧 안정보다는 도전, 이직, 이사, 해외 진출 등 일신상의 변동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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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변화 변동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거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2026년 병오년 말의 해는 불의 기운이 크다 보니까 정치적으로나 외교 분야에서 모든 분야에서 많은 대립과 충돌이 예상이 돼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좀 변동이 많이 있을 수 있겠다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분야별로 조금 나눠서 쥐띠 분들을 봐드리자고 하면 먼저 가장 첫 번째 재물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돈이죠.
그렇죠.
네.
자, 내년 재물운 키워드는 계획과 타이밍입니다.
네.
정돌 충돌하는 정충의 해이므로 특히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내년에 더욱더 철저하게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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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실거주용으로 내 집 마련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내년 상반기보다는 가을을 목표로 준비해 보세요.
네. 네. 네.
네, 주위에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반드시 생길 겁니다.
네.
투자를 목적으로 하는 부동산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내년에 일신상의 변동들이 많다고 그랬어요. 안정보다는.
네.
그래서 리스크가 많은 해이므로 이 부분은 각별히 주의하시면서 되도록이면 투자 목적은 잠시 멈추시는 게 맞습니다.
해가 바뀌자마자 뭔가 추진하지 말고 조금 지켜봐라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자, 쥐띠 투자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앞서 말씀드린 거와 같이 2026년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시장이 급등락을 반복할 수 있으니까요. 목표 수익률이나 손절 기준을 명확하게 정하셔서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쥐띠 직장인분들.
네. 직장 다니시는 쥐띠분들.
네. 자, 회사 내에서 조직 개편이나 인사 정보 등의 영향을 많이 받겠습니다.
네. 네.
하지만 위기는 뭐다?
기회.
곧 기회지요. 이러한 변화와 이동을 오히려 기회로 삼으셔야 해요. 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이럴 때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고 실력 발휘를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온다고 합니다. 조직 내에서는 말띠 동료나 상사와의 트러블 발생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하세요.
다음은 또 이제 쥐띠분들 중에 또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자분들은 좀 어떨까요?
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내년에 상승 기운이 아주 큽니다.
돈 들어온다.
네, 사업 확장이나 신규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시기라고 여겨지는데요.
네. 네.
다만 지금부터라도 철저하게 자금 계획을 좀 세우시고 시장 조사 철저하게 하셔서 이게 뒷받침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내년 연초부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네.
상승 기운이 큰 만큼 내가 조심해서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조사를 하셔야만 내년에 자영업자의 그 좋은 상승 기운을 그대로 받아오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팁 하나를 드리자면요.
네.
쥐띠 여러분들, 길한 방향, 흉한 방향 궁금하시죠?
네. 좋은 쪽, 나쁜 쪽 그냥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쵸? 네. 좋은 방향은 동쪽하고 남쪽입니다.
네.
동쪽은 건강 쪽으로, 남쪽은 직장과 사업 쪽으로 좋은 영향이 있을 거고요.
네. 네. 네.
대신 흉방향이 있습니다.
네.
흉방향은 북쪽과 서쪽인데요.
네네네.
북쪽은 재물의 손실이 있을 수 있고요.
네.
서쪽은 인간 풍파의 작용을 받으니 준비하시는 일에 이 점을 참고하셔서 잘 예측하셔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또 이제 쥐띠분들, 뭐, 직장 다니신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이야기도 해주시고, 또 팁으로 방향까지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혹시 이 쥐띠분들이 2026년도 새해가 밝아오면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요. 쥐띠에게 2026년 병오년은 정충의 해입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수 있겠다. 그리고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다. 사고수 당연히 따라올 거고요. 감정의 대립으로 가족 간의 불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예방을 하시려면 다 아시는 얘기지만 무리한 투자나 지출은 가급적 금지. 말과 행동에 조금 신중을 기하셔야 될 거고요.
네네네.
충분히 휴식하시면서 스트레스 예방을 잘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액마기를 잘 해서 연초에 대비를 하시면 무탈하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도 불안하시면 집이든 내 몸이든 직장이든 사업장이든 부적을 좀 곳곳에 준비하셔서 충살의 영향을 완화하셔도 마음의 안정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 선생님 이제 또 쥐띠분들의 신년운세를 미리 좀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쥐띠분들이 지금 을사년 이제 하반기 끝자락들을 보내고 계시잖아요. 남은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고 선생님 말씀 새겨 들으셔서 2026년도 새해를 또 잘 맞이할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쥐띠 여러분들 2025년 많이 힘드셨죠? 그래도 이렇게 부지런하시고 판단력 빠르셔서 25년 무탈하게 잘 지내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말띠에 붉은 말띠 나하고 정충이 있고 충살이 있다? 그래도 우리 쥐띠 여러분 현명하게 잘 헤쳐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 쥐띠 여러분들 운세 살펴드린 것만큼 그거 잘 염두에 두시고 잘 판단하셔서 2026년 모든 일들이 다 잘 풀리시기를 별상마마 연구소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